오시오. 너 어디다 깔았니?
대처 파란색 보이자마자 부숴버려 그냥.
수류탄! 어!
막았다.
응, 안 돼.
아, 억울해. 응? 뭐야, 엘라 죽었어. 너 왜 죽었는데?
뒤쪽에 조피아 보고 있다.
아, 얘네 대처 다 썼지? 와, 진짜로.
차고 하나, 동계 하나, 상금 하나. 제가 아까 차고라고 말했던 그 친구고.
음.
동계 타창카 현금 스모커였어.
Nice.
나이스.
Last 그 계단이었어.
동계였어.
노스 계단.
타창카랑 이지력 싸움하면 안 돼. 좀 긴다. 나이스.
Nice.
He's back.
와, 씨. 놀랐는데 프레임 차이 때문에 진다. 이거 어 nice.
어?
Nice.
어?
소는 우리 갇혔어. 바로 붙어 있는데?
어, 뭐야? 아, 여기 왼쪽이구나. 저 아니라 해서 캐시인 줄. <laughs> 아, 너무 맛있겠다.
날 보면서 말하지 마.
아니, 가지라고요. 아니, 아니, 제발. <laughs> 아니, 나 홀딩 왜 하는데? 아니, 홀딩하는 의미가 없잖아요, 선생님. 아니, 못 잡잖아요.
에? 왜 신문이 끊겼어? 아!
아.
누가 누가 웃음꽃 활짝 피워놨는데 벽에다? 누가 그림 그렸는데 저거? 야, 완벽. <laughs> 뭐임? 누가 그린 거임? 너니? 수아나? 아니야? 레식에도 아트가 있네.
와! 아니, 양각 잡고 들어오네. <clears throat> 화장실 안에도 있다. 저기서 쏜 거구나. 선아, 엎드려. 그렇지. 이제 너는 머리를 맞지 않아. 넌 이제 온몸이 맞지 않아.
통 방어인가 이거 하는 건가? <laughs> 어어어.
수원아, 나는 그게 좀 욕심이라고 생각해.
그, 그, 저, 권총 원탭? 어어, 아, <laughs> 어, 욕심 터짐. <laughs>
어휴, 욕망의 항아리 같은 놈. <laughs>
디비저 누웠다. 바로 쏜대. 긴급 탈출. <laughs>
쏘면서 들어온다. 이걸 참아? 이걸 참아?
어, 예절을 안 하네.
아, 아, 목 아파. 요즘 거의 하마 마냥 물 마시는데 왜 이렇게 목이 아프지? 어? 우리 집 선 넘어.
노마드 사이트 clear인 것 같은데 와서 설해보지? 지금 비싸 클린드. 아이고. 일 층에 살아. B 사이트 일 층에 오릭스 있어. 애쉬 갔구나. 가서 가네. 수호류가 마에스트로 잡으러 가야겠다 그냥.
있는데.
거기서 왼쪽 봐. 더 왼쪽으로 가.
근데 계단 쪽에 있던데? 그니까.
그럼 너 계단에 폭 가. 계단에 폭 가. 계단에 폭 가. 폭 가. 용캐도 살았네? 하나 더 까고. 너 복도 쪽 지금 봐주는 사람 없거든? 너 지금 거기에 그대로 있으면 복도 쪽에서 쏠 수도 있어. 아까 보는 사람 없어. 안쪽으로 들어가서 플랜해야겠다.
와마의 계단.
수면을
아이고.
나이스.
또 있을 거예요, 계단에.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계단 계속 봐줘. 계단 계속 봐줘.
와, 계단에 아무.
천천히. 다 걸었다. 오른쪽으로 나온다. 오른쪽이 아니네, 미안. 이어폰 또 반대로 꼈네. 나이스.
야, 나이스.